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오년 오월 이십구일 목요일 온라인 아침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고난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목요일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을 하는데 다시 저희들에게 기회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다시 주님께서 베푸시는 하늘의 능력을 공급받고 주님께서 맡기신 일을 힘있게 감당하길 원해서 이 새벽에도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주님 주시는 말씀을 받고 하루를 시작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저희들을 불러주신 것 감사하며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이 시간에 받을 때 오늘 하루 저희들이 어떤 삶을 살기를 주님께서 원하시는지 바르게 알게 하시고 또 순종케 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도 오직 말씀을 통해 함께 하시는 주님과만 동행하며 주님께서 예비하신 승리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은 에스더서 오 장입니다. 에스더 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에스더 오 장 일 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제삼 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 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어 싸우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가니라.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니이다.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오소서. 내일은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그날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노하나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하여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또 하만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나 유다 사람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하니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아멘. 아, 여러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보면 사람들의 삶의 방식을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의인의 길로 가는 삶, 그리고 또 하나는 악인의 길로 가는 삶. 이 두 가지로 구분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의인, 의인의 길로 가는 삶을 성경은 어떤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께 인정받는 복 있는 사람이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반면에 악인의 길로 가는 사람들은 악한 길로 계속 가다가 결국에는 망할 사람들이다. 아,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두 길로 가는 두 사람이 나옵니다. 하나는 의인의 길로 가는 사람 에스더가 나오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악인의 길로 가는 사람 하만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사람 통해서 의인의 길로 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정하시고 어떤 복을 주시는지, 그리고 악인의 길로 가게 되면 어떠한 화가 임하게 되는지 하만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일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일 절 보니까 제삼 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라고 합니다. 여러분, 에스더가 왕궁 뜰로 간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당시 왕후는 왕이 특별히 불러야 가서 만날 수 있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왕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그냥 덜커덕 왕 뜰 앞에 가서 왕을 만나고자 하면 그때 왕이 금호를 내밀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리 왕후라 할지라도 죽임을 당하는 왕궁의 법도가 있었죠. 자, 그런데도 에스더가 왕을 굳이 이렇게 만나러 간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자기 삼촌 모르드개를 통해서 엄청난 이야기를 들은 겁니다. 하만이 자기 민족인 유다인들을 전부 다 죽인다라는 이 조서를 어인을 찍어가지고 전 지방에다 보냈다라는 소식을 들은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왕에게 달려가서 사정을 이야기를 할 수도 없는 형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왕이 에스더를 만나준 지도 벌써 한 달이 훌쩍 지나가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이처럼 왕과 왕과의 사이가 멀어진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함부로 찾아갈 수도 없는 그런 형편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칫 찾아갔다가 만약에 왕이 호를 내밀지 아니하면 말도 꺼내보기도 전에 자기가 정말 쫓겨나서 죽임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 순간이었다는 것. 자, 그런데도 어떻게 합니까? 일 절 서두에 보니까 삼 일 후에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 일 후에 라는 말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삼 일 동안 뭐 했다는 겁니까? 금식하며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금식하면서 삼 일 동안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 겁니다. 그리고 이 삼 일 동안 여러분 에스더만 기도했습니까? 모르드개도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모든 유다인들도 함께 금식하며 기도한 거죠. 이 삼 일 동안 금식 기도를 끝낸 다음에 에스더가 담대한 마음을 얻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담대한 마음을 주신 거죠. 그래서 왕후의 옷으로 갈아입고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심정으로 왕에게 나아간 겁니다. 여러분, 에스더가 이처럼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마음을 가지고 왕 앞에 나간 이유가 뭘까요? 자신을 향한 왕의 사랑을 되찾고자 나간 게 아니었죠. 자신의 생명을 걸고 민족의 목숨을 살려보려고 나간 것이었습니다. 동족들의 생명을 구할 수만 있다면 자신의 목숨 정도는 기꺼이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다, 이런 마음 가지고 나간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금식까지 할 정도로 철저하게 겸손한 겁니다. 철저하게 이처럼 하나님 앞에 낮아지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사람들 앞에서는 당당한 마음을 주신 겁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정말 당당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용기를 주셨던 겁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이 절 보니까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누가 봤어요? 왕이 봅니다. 왕이. 왕이 본즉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왕후 에스더를 보고 사랑스럽게 느낀 겁니다. 여러분, 그동안은 한 달 동안 멀리 했다가 갑자기 봤는데 사랑스러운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누가 한 겁니까? 하나님께서 이 왕의 마음을 만져주신 것이죠. 여러분, 삼 일 동안 금식한 후였습니다. 이 정도로 금식을 하게 되면요, 어떤 모습이 있습니까? 얼굴이 어떻게 될까요? 몸에 살이 빠지면서 얼굴 살도 같이 빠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아무리 화장을 한다 할지라도 이 얼굴이 빠진 게 감출 수가 없는 상황 가운데 있을 겁니다. 그런데도 이 아하수에로 왕은 아름답게 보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왕의 눈에 이 에스더가 더 아름답게 보이도록 주님께서 만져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에스더가 사랑스러워 보이게 하시고 금규를 또 에스더에게 내밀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 왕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신 것이었습니다. 에스더도 손을 내밀어 금규를 잡습니다. 이것을 보고 왕이 에스더에게 뭐라고 하는지, 자, 삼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기도에 응답하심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신 것이었습니다. 간절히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했을 때 그 하나님 앞에 겸손한 것을 하나님이 보시고 주님께서 놀랍게 역사해 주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길 원하노라, 어떻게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왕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셨구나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죠. 금식까지 할 정도로 하나님 앞에 겸손할 때 하나님께서 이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을 붙잡아 주신 겁니다. 여러분, 의인의 길을 걷는 삶이 어떤 삶입니까? 하나님 앞에 끝까지 겸손한 삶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놓을 정도로 겸손한 삶, 이것이 바로 의인의 삶이라는 겁니다. 이런 의인의 삶을 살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인정해 주신다고요. 인정해 주실 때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어떻게 도와주십니까? 사람들 앞에서는 당당하도록 도와주시는 겁니다. 당당하도록 도와주실 때 하나님 사람들 앞에서는 당당하게 믿음으로 살아갈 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없는 환경 속에서도 당당하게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변화시켜 주시는 거죠. 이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아무리 큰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있어도요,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는 한없이 겸손한 자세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 기도해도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금식까지 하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이처럼 의인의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우리 주님께서 높여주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계속해서 본문에 보니까 악인의 길을 걷는 사람이 나와요. 누굽니까? 바로 하만이죠. 자, 사 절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에스더가 왕에게 말하는데 뭐라고 말합니까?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는데 자기가 잔치를 베풀었다는 거죠. 이 왕이 하만과 함께 참석하면 좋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만이 왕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초대를 함, 참여를 합니다. 자, 이때 왕이 다시 에스더에게 또 묻습니다. 이 에스더가 왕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는데 이번에도 에스더가 구체적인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또 잔치를 베풀 테니까 다시 잔치에 왕이 하만과 함께 참여해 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자, 사 절에 보니까 첫 번째 잔치는 누구를 위한 잔치였어요? 왕을 위한 잔치였거든요. 자, 그 다음에 팔 절에 보니까 두 번째 잔치는 누구를 위한 잔치였습니까? 왕과 하만을 위한 잔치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첫 번째 잔치에 참여했던 하만이 듣게 되었어요. 하만이 들었을 때 이 하만이 어떤 마음이 듭니까? 우쭐한 마음이 들었겠죠. 교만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제 왕이 총애하는 왕후가 자신을 위해 잔치를 또 베풀어 준다고 하니까 이제 목이 곧아진 겁니다. 자, 구 절에 보세요. 구 절에 보니까 그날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사람들이 높여줘도 믿음의 사람이라면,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이라면 어떤 마음이 듭니까? 한없이 낮아지는 마음이 들겠죠. 더욱 자신을 낮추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잖아요. 자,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더욱 존중해 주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거든요. 의인의 길을 가는 사람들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하만은 어떻게 하는지, 자, 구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대궐문 앞으로 이제 나오는데 당당하게 나오다 보니까 거기에 누가 있어요? 모르드개가 있잖아요. 모르드개가. 근데 모르드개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일어날 생각도 하지 않고 엎드린 채로 있는 것이죠. 이 모르드개 이 모습을 보고 분노하죠. 자, 그리고 집에 와서 또 어떻게 합니까? 십 절부터 보니까 사람을 보내서 친구들과 자기 아내를 초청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랑을 잔뜩 합니다. 왕이 자기를 들어서 왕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보다 자기만을 높인 것을 자랑한 겁니다. 그리고 또 왕후 에스더가 잔치에 초대한 사람은 왕 이외에 자기밖에 없더라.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나 얼마나 교만했으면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요? 결국 어떻게 합니까? 자기를 화나게 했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모르드개를 왕과 함께 가는 잔치 자리에서 나무에 매달아서 죽게 하려고 나무를 준비하죠. 자, 그래서 이 모르드개가 나무에 달려 죽는 모습을 보면서 즐거워하려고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악인의 길을 걷는 사람은요, 사람들이 높여주면 어떻게 합니까? 점점 점점 교만해집니다. 교만의 끝은 패망이라는 것도 모른 채 계속해서 멸망의 길로 달려가는 것이 바로 이 악인의 길로 달려가는 사람들, 악인의 길로 사는 사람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자기를 화나게 한 사람은 자기의 힘을 이용해서 보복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악인의 길로 달려가는 사람의 특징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심판은 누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심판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그 심판의 자리까지 자기가 빼앗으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의 방법으로 자기에게 있는 모든 것을 이용해서 심판하려고 하는 교만한 마음을 끝까지 보인다라는 거죠. 여러분, 결국 어떻게 될까요? 이 악인의 길을 가는 사람, 결국 끝이 어떻게 될까요? 자신의 심판이라고 하는 것이 올무가 되어가지고 오히려 자신이 심판을 그것을 통해서 받게 된다라는 것이 바로 하만 이야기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만이 어떻게 됩니까? 모르드개를 위해서 준비했던 나무, 그 나무에 누가 달립니까? 하만이 달리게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내일 살펴볼 거지만, 그리고 다음 주에도 살펴볼 거지만, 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준비한 나무에 자기가 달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시편 일 편에서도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견디지 못한다라는 말씀을 하는 거죠. 누가요? 악인의 길로 달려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견디지 못한다라는 말씀을 하면서 어, 특별히 시편 일 편 사 절에 보니까 악인의 길을 사는, 악인의 길을 가는 사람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누가 보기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그만큼 어리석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본문에서 이 에스더와 하만을 통해서 의인의 길로 걷는 사람, 그리고 악인의 길을 가는 사람, 두 사람을 딱 비교하면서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길을 걸어가기를 주님이 원하실까요? 의인의 길로 걸어가기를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죠. 에스더의 길로 가지, 절대로 하만의 길로 가지 말라 라고 권면하기 위해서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악인의 길로 걸어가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높여지면 우쭐해지고 하나님 앞에서는 교만하고, 그죠? 그 끝이 사망인 줄도 모르고 그 길로 달려가면서 이것이 맞다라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넓은 길로 간단 말이에요. 이 넓은 길로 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 길로 간다 그럴지라도 저와 여러분만큼은 오늘 생명의 말씀을 들었으니까 무엇보다도 저와 여러분만큼은 주님께서 걸어가신 의인의 길, 그 의인의 길로 주님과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한없이 겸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할 정도로 철저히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주님의 말씀에만 순종하고 그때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가지고 사람들 앞에서 더 당당하게 믿음의 길로 걸어가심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도와주시는 복된 길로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상황 속에서 늘 하나님 앞에 철저히 엎드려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는 겸손함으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는 더욱더 당당하게 믿음으로 사는 의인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 이처럼 의인의 길을 걸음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높여주시는 복된 은혜를 누리며 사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오늘 목요일입니다. 목요 전도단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모든 구역 식구들을 위해서 그리고 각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길 원합니다. 올해 세워진 일꾼들을 위해서, 교회 재정을 위해서, 유치동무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취업을 앞둔 청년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가정들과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도록 함께 기도하길 원하고 교회의 앞날을 위해서 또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